네, 골다방 크루 지미스입니다. 드디어 개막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개막을 앞두고서 과연 서포터들은 무엇을 챙겨가야 되는가 라는 거 고민해 보셨나요? 선수들은 경기를 앞두고 일주일 동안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려고 노력하잖아요. 근데 서포터는 일주일 동안 그 한 경기 직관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저 또한 이제 한 경기 준비하려고 일주일 내내 뭐 입지? 뭘 챙겨가야 되지? 그래서 이번 개막전을 앞두고 어떤 준비를 해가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거적대기 아닙니다. 예, 제가 짐 싸놓으려고 준비한 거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릴 것은 가방인데요. 예, 잔스포츠입니다. 이게 빅 스튜던트라는 모델인데 제가 작년에 라이트백을 샀어가지고 1년 동안 정말 잘 갖고 다녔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여행용 가방으로도 좀 같이 쓰려고 제가 좀 더 큰 수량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수납 공간이 하나, 둘, 수납 공간만 3개고 올 시즌 직관 내내 이제 갖고 다닐 텐데 여기에 이제 어떤 걸 담아갈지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브라이언이 핀란드 출장 갔을 때 선물 사다 준 건데 이게 순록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아끼는 볼 캡을 쓰고 갈 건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네이비실입니다. 이게 미국에서 구한 거고, 미국에서 제가 직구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장기 출장 간 저희 그 후배들한테 부탁해서 핸드캐리로 사온 겁니다. 이번에 반다나는 제 가방에 묶던지 뭐 어디에 묶던지 꼭 제가 챙겨갈 거예요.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활용을 할 거고요. 이 프렌트 트리콜로 머플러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작년 시즌 모델이에요. 그래서 요거 저희 골다방 크루 머플러도 있긴 한데 첫 개막전인 만큼 좀 연대감을 발휘하기 위해서 이 프렌트 트리콜로. 그리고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가나 국기거든요. 아코스티가 잔류해서 다행히 이 가나 국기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챙기는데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코스티 선수가 부상이 너무 많아. 예전에 그 승강 플레이오프죠. 안양과의 경기 때 이제 안양 소속으로 뛰었을 때 그 파워, 몸빵하던 아코스티로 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 네덜란드 국기였는데 청백적 깃발이거든요. 이것도 좀 쓸 일이 있을 것 같고, 이게 네덜란드 깃발이나 프랑스 깃발은 좋은 게 그 수원의 청백적을 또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이거 우산 꼭 지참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2부에 있더라도 돌릴 건 돌려야죠. 그죠? 저희 영상 보시면은 자주 보셨을 텐데 제가 펼치진 않겠습니다. 저희 골다방 크루의 배너입니다. 그래서 배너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원정 때는 이 흰색을 가져갈 거고, 홈 경기 때는 이 파란색을 갖고 와서 경기 끝나면 저희가 이걸로 기념 촬영도 하고, 혹시라도 언제 어떻게 부착할지 모르기 때문에 테이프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당일날 아마 그 신규 유니폼, 새 시즌 유니폼이 3월 1일부터 오프라인에서 판매한다 그랬는데 만약 그걸 구매하지 못하면 요 유니폼을 제가 입고서 갈 예정인데요. 제가 솔직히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스페셜 유니폼이잖아요. 근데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제 고급지고 인터밀란 생각나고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입고 갈 예정인데, 그러네. 어떡하지? 그래도 헌신했던 선수니까 저는 기쁜 마음으로 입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 22번 마킹한 사람들 많을 거란 말이죠. 22번 권 뭐시기 마킹한 사람들 있을 텐데, 아, 그건 걱정이야. 어떡하냐 그거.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 제가 이렇게 스티커 이게 한 150명 분량이 됩니다. 일일이 지난번 카페에서 저희 크루들과 다 수작업한 공이 많이 들어간, 시간과 공이 많이 들어간 스티커인데요. 개막전이 끝나고 오후 4시입니다. 그래서 3월 3일 개막전 경기 끝나고 오후 4시부터 약 30분 동안 2석과 N석 사이에 있는 그 기둥에서 제가 좀 무료 나눔할 예정이니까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많이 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브라이언의 What's in my bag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골다방의 브라이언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저희 골다방 crew가 각자의 What's in my bag으로 개막전을 앞두고 우리가 무엇을 챙겨가는지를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진행할 거고요. 시작에 앞서서 가방을 챙기는데 그냥 이 약간 등산 가방이고 오스프리고 한 4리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챙길 것들을 담아볼게요. 일단 개막전이 3월인데 3월 초반, 이제 3월 3일이죠. 그래서 많이 추울 예정이어서 일단은 아직까지 그래도 장갑을 껴야 될 수도 있다 싶어서 저는 장갑을 이렇게 챙길 예정이고, 장갑 넣어보겠습니다. 장갑을 넣고 휴대용 볼 cap을 쓸지 안 쓸지는 모르는데 경기를 끝나고서나 아니면 경기를 갈 때 혹시라도 볼 cap을 쓸 수도 있어서 그냥 볼 cap을 이렇게 챙깁니다. 이 볼 cap은 더바넷 볼 cap이고 아직 3월이라 추워서 코드로이로 챙길 예정입니다. 이 친구 소개를 안 했네요. 우리 마스코트죠. 속일인데 그걸 이제 가방에 어디에 달거나 이 홀에 달거나 일단 달아볼게요. 이렇게 같이 갈 수도 있죠. 이렇게 두고, 그리고 이것은 골다방 머플러입니다. 이것도 이제 경기장에서 차거나 경기 도중에 차도 되고 경기로 가는 이제 출발할 때 차도 되는 머플러고, 일단은 이것도 가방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지갑, 그리고 저는 립밤이랑 지갑이랑 립밤이랑 핸드크림은 항상 주머니에 넣어놓고 다녀서 계속 손이 다 터가지고 이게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립밤이랑 이렇게 핸드크림, 그리고 지갑은 불포에서 또 돈을 저희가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또 지금 찍고 있는 제 핸드폰 말고도 저는 원래 다른 핸드폰을 또 챙겨가요. XS고 기종은 거의 이걸로 사진을 자주 찍습니다. 네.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핸드폰이 그 수명이 70%대여서 거의 3년을 다 돼가는 정도로 쓰고 있어서 보조 배터리 항상 필요해요. 그래서 이것도 골다방 크루 이번에 나온 머플러고요. 여기 그냥 붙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머플러. 이렇게 선글라스도 있네요. 선글라스도 취향에 맞춰서 골라가는데, 제가 알기로 2시 경기인 걸로 알아서 아마 그때 해가 쨍쨍하겠죠. 그래서 눈이 부시니까 또 N석에 앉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눈이 부시니까 선글라스를 두 개 골라서 이렇게 챙겨갈 수도 있고, 이걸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아직도 좀 겨울이니까 혹시 몰라서 핫팩 정도 챙겨서 가방에 넣고, 여자친구를 주거나 제가 쓰거나, 저는 장갑을 끼고 여자친구가 쓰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휴대용으로 하나 구비해주고, 개막전에 수원 패딩을 입거나 그냥 검은색 의류를 입고 외투를 입고 갈 예정이고, 유니폼이 아직 안 나와서 지금 시점에서는 유니폼이 안 나와서 유니폼을 입고 갈 수도 없고 그럴 수 있는 계절도 아니고 해서 아마 그냥 따뜻하게 입고 뜨거운 경기를 보고 승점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경기가 됐으면 하고, 첫 개막전 많이 기대하고 있을 텐데 이기면 좋겠고 이겨야만 하고, 목표가 승격이기 때문에 승격을 할 수 있도록 올 시즌도 같이 많이 응원해서 나아가 봅시다. 네, 이상 골다방의 브라이언이었고요. 개막전 날 웃는 모습으로 반갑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빅버드에 왔다가 반가운 사람들을 좀 만났습니다. 원래 빅버드에 오면은 사람들이 없어야 정상인데 아직 시즌 시작도 안 되는데 보이시죠? <laughs> 310 crew라고 있나요?
네, 310.
310 CREW. 네, 그래서 310 crew가 올해부터 맞죠? 이번 시즌부터.
네.
이번 시즌부터 새롭게 이제 신생 탄생한 소모임 그룹이에요. 네, 이 또 모임 만드신 분들 좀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추운데 고생하시네.
안 추우시냐고 <laughs> 지금. 저기 310 CREW 뜻이 뭐예요?
저희 310 crew가 이제 월드컵로 310 빅버드 도로명 주소에서 거기서 따와서 310 crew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도로명 주소. 예.
네. 310 crew는 이제 올해 창설되어서 N4 위주로 활동을 하는 소모임이고요. 올해 창설이 되어가지고 깃발이랑 배너를 운영해서 단체 응원을 이제 조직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 그리고 현재 소모임은 약 25명 정도 가입되어 있습니다.
많이 많이 벌써 모으셨네요.
네.
예.
그리고 제 소개를 안 했는데,
아, 예, 소개해주세요.
수원 삼성 유튜버 하고 있는 조규봉이라고 합니다.
오! 또 예, 유튜버 하시는 분도 유튜버끼리 알아본다고, 예, 정말 반갑고, 아, 유튜브도 정말 저도 가끔 보거든요. 구독도 했어요, 진짜로.
<laughs> 네.
근데 옷도 잘 입으셔갖고 센스가, 아, 진짜 이게 바로 MZ 센스입니다.
<laughs>
저 같은 <laughs> 내일 모레 마흔인데 이런 거 못 따라. <laughs> 저는 여러분 조규봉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박아주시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저희도 미디어 전사입니다. <laughs> 정말 미디어 서포터이기 때문에 타팀들이 몰려와서 이런 조롱과 비난 댓글 많이 달거든요. 여러분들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거 한번 요번에 깃발 제작 처음 했다고 하는데, 잠깐, 네, 보여주시면.
네, 이번에 깃발 새로 만들었는데
어우, 멋있다. 청백적 깃발이 또 이렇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좋네요. 시즌 전인데도 휘날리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깃발도 크고. 네, 너무.
힘든 상황에서도 이제 저희 서포터즈라는 자부심은 저희가 잃지 않도록 저희 소모임도 최선을 다해서 수원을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시즌을 앞뒀는데 저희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솔직히.
그쵸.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그런 소감이라든가 각오라든가 한마디씩 좀 두 분 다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먼저 하면은 사실 저는 작년에 처음 강등이라는 걸 맡겼을 때는 믿기지 않고 그랬었는데 기왕 이제는 현실을 좀 받아들이고 사실 올 시즌 안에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보다는 언젠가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면은 언젠가 우리의 자리를 다시 되찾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선수들은 선수들 나름대로 열심히 해주시면 저희도 N석 또 2석 W석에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같이 여러분들도 같이 응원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축구를 처음 봤을 때는 수원 삼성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명가, 이제 최고로 화려한 선수들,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서포터즈.
그렇죠. 네.
근데 지금 2024 시즌을 앞두고 나서 이제 제가 수원 삼성하면 떠오르는 키워드는 이제 서포터즈만 남은 것 같습니다.
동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입으로 떨어져도 최고의 서포터즈라는 말은 절대 틀린 말이 되지 않도록 저희 서포터즈 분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저 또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수원을 응원하고 영광을 되찾는 길로 열심히 노력할 테니 팬들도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 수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두 분 너무 날씨 추운데 요즘 지금 추워요, 진짜 날씨 진짜 <laughs> 바람 불어갖고 손이 시려워 죽겠어.
아, 춥습니다.
날씨 추운데 이렇게 또 나와서 고생하시고, 이게 뭐 진짜 여러분 개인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게 팬들의 그런 또 수원의 서포터 이런 걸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많이 좋게 봐주시고 많은 관심과 또 310 CREW, 저희는 골다방 크루, 크루입니다. 크루 서로 크루들이 <laughs> winning할 수 있는 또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딴 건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스티커 제작한 건데 대충 50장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요거 네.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거 크루원들이랑 좀 같이 저기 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나눠서 갖겠습니다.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주셔도 되는 거예요? 저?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 키링 같은 거 되게 좋아했고.
일부러 한 20개 정도 넉넉하게 만들어 놨네요.
넉넉하게 만들어놔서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소모임 분들 받으셔야 되는데 또 선물 주셔가지고, 네, 소중하게 꼭 인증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꼭 건강 건승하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개막전 때 뵙겠습니다.
네, 개막전 때 봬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저희 이번 시즌 골다방 크루의 모토 또 슬로건 Don't Stop Believing입니다. 여러분들 화나시고 그런 울분들 있는 거 다 압니다. 그래도 가지고 있는 거, 이 팀에 대한 깊게 마음속 깊게 갖고 있는 거 놓치지 말고 멈추지 맙시다. 끝까지 함께 합시다. 이 팀은 정말 팬 아니면 존재할 수가 없는 팀이고 이미 망해도 수천 번 망했을 팀입니다. 이 말 하면서 울컥하는데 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답답하고 하지만 팀 버리지 마시고 팀이 우리를 버리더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Don't Stop Believing입니다. 춘3월 개막전 때 만나요. 평안한 밤 보내세요.